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다음은 역량 개발 노력과 관련된 문항인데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프로젝트, 공모전, 논문, 뭐 학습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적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항에서는 직무에 관련된 정말 적합한 사람인가 그런 걸 보고자 해요. 그래서 지식과 기술적인 역량 개발에 대해서 해왔던 분야가 있다면 좀 어, 가감 없이 적어달라라는 거고요. 여기서는 직관적으로 무엇이냐, 직무 역량 도대체 뭐 쌓았냐, 무엇이냐 이걸 묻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방법적으로 이 해당 직무 역량을 어떤 식으로 쌓아왔습니까? 하는 방법을 좀 보여주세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 적합도를 파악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문항을 쓰기 위해서는 해당 직무가 뭐 하는지를 굉장히 꼼꼼히 살펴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직무기술서 또는 산업은행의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어, 어떤 일들을 하는지 대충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기사화, 보도화되고 있는 부분들이 꽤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하지 않고 작성하면 어떻게 되냐? 나열을 하게 됩니다. 의미 없는 나열이 돼버려요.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꼭 이렇게 파악을 해주십시오. 음. 그리고 해당 역량을 갖추기 위한 여러분들의 이제 과정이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조금 일회성으로 한번 그렇게 하고 그친 것보다는 꾸준히 해왔고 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의 노력이 있어 왔음을 보여주시는 것이 조금 더 좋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있다면 좀 장기화해서 이렇게 뭐 해왔다라는 것들 적어주시고, 그리고 산업은행은 우리는 전문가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뭐 이런 내용이 KDB 웨이에 있었죠. 그래서 전문성을 좀 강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문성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지식적인, 어, 기술적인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강조를 하시고요. 그리고 해당 역량의 기대 효과 제시라던가 뭐 직무 소화가 결국에는 가능하다 이런 부분을 좀 어필할 수 있게끔 작성하는 게 이 직무 역량 어, 개발 노력과 관련된 문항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세 단계로 서론, 본론, 결론으로 제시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두 갈씩으로 일단 직무기술서를 참조를 해서 내 직원 역량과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딱 배치를 해주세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무엇 무엇이 뭐뭐가 산업은행인으로 꼭 필요한 핵심 역량이다. 자, 이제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어떠어떠한 부분이 요 부분이죠. 직무 수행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왜 필요하냐? 나의 경험 이런 부분들이 다음에 따라 나오게 되겠죠.
이제 내 역량과 관련된 활동이에요. 나는 그거를 어떻게 배양했는지, 어떻게 배양했는지 그 방법이 이제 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첫째, 어떤 프로젝트에서 내가 뭘 연구를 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 무엇 무엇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동과 무엇을 쌓았는지에 대한 이것에 대한 역량이 되겠죠. 두 번째, 어떤 학회를 통해서 무엇을 분석을 하고 집단 지성을 활용한 결과 어떠어떠하게 뭐 토론한 결과 무엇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줄로 이렇게 했지만 그 과정을 이렇게 세세하게 적어주시는 거죠. 여러분들의 행동들을. 그리고 나서 마지막 클로징, 결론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는 이러한 활동과 배양된 여기에 있는 역량들을 통해서 향후 이런 역량에 대한 기대 효과와 업무 적용점 이런 부분들을 맨 마지막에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향후 해당 역량 쌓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할 건가 또는 뭐 그런 적용점과 기대점을 여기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산업은행에 들어와서 추가적으로 더 할 부분에 대해서 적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게 이러한 점으로 작용이 될 거고 이러한 기대 효과를 낳을 것으로 나는 보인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제가 좀 당부를 드릴게요. 직무 뭐 하는지를 좀 면밀하게 파악한 다음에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저는 여기서 프로젝트다, 뭐 학회다 이런 식으로 했지만 더러는 여러분들이 자격증 같은 것들을 공부한 것들 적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자격증을 작성을 할 때는 조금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 자격증. 라이센스를 취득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아직 지금 취득의 과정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무엇 무엇을 배웠다, 이게 재밌었다, 뭘 공부했다 이런 식의 나열이 아니고 내가 예전에는 미처 A라는 부분을 몰랐었는데 해당 자격증을 공부를 하면서 아, 이런 A와 B와 C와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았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해보거나 했을 때 이거를 좀 적용해 보았던 점까지 같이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단순한 자격증 취득 또는 공부 과정 중에서 배웠었던 그런 내용들만 적지 마시고요. 내가 실제로 활용을 좀 해봤었던 그런 경험을 같이 저는 좀 곁들이기를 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